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어려운 건 없어요. 이번에도 그냥 시간입니다. 시간. 전문점 따라잡기는 보통은 기술이 엄청나게 필요하다기보다는 시간이 중요하다. 자, 돼지뼈 저는 사골 준비했습니다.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돼요. 몇 킬로 사용할 거냐면 육 킬로 사용하겠습니다. 육 킬로. 당연히 냉동이고 생긴 거는 약간 황해 스타일. 황해에서 김윤석 씨를 뭐 재현하고 싶다면은 이런 거 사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엔 돼지 사골로만 하겠습니다. 등뼈 같은 거 넣으면 색깔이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국물도 진해지는데 음 그거는 반칙이지. 지금 이 사골을 하나 뽑는 걸로 세 가지 영상을 다 할 것입니다. 순대국밥, 돼지국밥, 그리고 일본식 돈코츠 라멘. 그래서 저는 오늘 준비할 거는 이걸 한번 깨끗이 씻어도 되는데 저는 깨끗이 씻지 않겠습니다. 이 킬로그램 넣어줍니다. 사 킬로그램 넣어줍니다. 육 킬로그램 넣어줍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이런 뼈대기는 최소 육 킬로그램 정도는 해줘야 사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게 나오는 수 있구나. 이 정도 수준이 됩니다. 집에 큰 솥이 있으면 큰 솥을 사용하시고 물의 양을 저는 지금 여기다 육 리터 넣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찰랑찰랑 이렇게 됩니다. 이거 녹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얼어있은 상태에서 해도 상관없다. 근데 단지 열을 받는 데까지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린다. 그 정도 하겠습니다. 바글바글 보글보글 아니고 빠글빠글 센 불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물이 끓어오르는 데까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?
A few moments later.
끓일 때까지 삼십 분 걸렸습니다. 삼십 분. 정확히는 삼십일 분 오십 초. 지금 이 상태를 끓인 상태에서 오 분을 더 끓이고 나서 이거를 가서 깨끗하게 씻어옵니다. 뼈를. 국물 다 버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이 통 귀찮다고 안 닦으면은 요리 망치는 거예요. 이 통을 제일 깨끗하게 닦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지금 여기다 삼십 분 이거 켜놨는데 가스가 뜨거워. 이거 큰일 나요. 집에 있는 일반적인 가스레인지 집에서 사용하시는 가정용 그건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 일주일 뭐 보름을 틀어놔도 상관없어. 전 닦아서 윤달식당에 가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위험합니다. 진짜 위험해. 큰일 납니다. 결국은 저는 제 가게 주방으로 왔습니다. 제 가게 주방이 크지 않아가지고 뭐 영상 촬영하는데 옆에 있는 애들 민폐를 좀 주긴 하지만 여기서 안 하면 할 수가 없어가지고 뼈를 다 넣어줍니다. 깨끗하게 닦아서. 이렇게 뼈에 보면 이렇게 고기 같은 거 붙어있는 거 꼴보기 싫으면 떼어내셔도 돼요. 근데 귀찮으니까 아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집어넣습니다. 이거 닦을 때 이런 피 같은 거 잘 닦아내셔야 돼요. 피를. 안 그러면 이게 까매지거든. 자, 뜨거운 물이든 차가운 물이든 아무 상관없습니다. 물 육 리터 넣을 것입니다. 육 리터. 아니야 아니야 칠 리터 넣을래. 칠 리터 넣겠습니다. 칠 리터. 어쨌든 뼈가 잠기면 된다. 지금 현재 불의 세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빠글빠글이든 바글바글이든 보글보글이든 노상관 전혀 상관없이 물이 끓을 때까지 일단 기다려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빠글빠글 끓기 시작하면은 저희가 해야 될 작업이 딱 한 가지입니다. 예전과 마찬가지로 불을 줄여줍니다. 넘치지 않을 정도의 빠글빠글 이게 아니고 집에서 계신 걸로 제가 볼 때는 바글보글 중약불, 중약불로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뚜껑을 닫지 않았을 때 얘네들이 막 넘칠 듯이 끓어올리면 안 돼요. 이렇게 거품만 살짝 뽀글뽀글 올라올 정도로 끓이겠습니다. 해줘야 되는 거는 단순히 뼈를 위아래로 안 해도 되는데 이게 백 퍼센트 피도 있고 뭐도 있고 해가지고 맨 밑에 붙어요. 그러니까 저는 뭐 안 해도 된다 그런 사람들은 뭐 하기 싫으면 하지 마. 근데 이거는 해주는 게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 좋아질 거라고 확실히 제 경험상 알고 있기 때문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지 모르니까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 집에 말통이 이거보다 세 배가 큰 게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물을 이십일 리터를 넣고 세 배로 해가지고 이대로 계속 졸여내시면 됩니다. 저희는 집에 가지고 있는 통이 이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. 그렇다면은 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서 물을 보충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시계를 보고 정확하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한 시 이십이 분부터 물 보충은 언제 얼마나 해야 되는지, 약한 불에서 얼마나 끓여야 되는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당연히 뚜껑 닫아줍니다. 현재 시간은 아까 전부터 두 시간 하고 사십 분이 흐른 건가? 바닥에 혹시 붙었는지 한 번씩 한 번씩 쳐줍니다. 한 번씩. 그리고 요쯤 두 시간 사십 분쯤, 즉 세 시간 정도 흐르면은 여기서 물을 아까 전처럼 보충을 합니다. 여러분과 저랑 불세기가 다를 거기 때문에 얼만큼 보충해라, 몇 리터 보충해라가 아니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아까 넣었던 만큼 이 단추구멍까지 보충을 합니다. 아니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생각에 이 새끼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 짓거리를 하려는 거지? 몇 번이나 할지 물 보충을 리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간은 다시 일곱 시 이십 분, 대충 시작한 지 여섯 시간 지났습니다. 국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뼈대기를 오래오래 끓여본 사람으로서 진짜 저 많이 해봤거든요. 지금 이 정도 농도의 이 국물의 이 색깔이면 냉장고에 넣으면 굳어요. 그 얘기는 충분히 우러나 있다. 하지만 저는 완전 진국 중에 진국 엑기스를 만들 예정입니다. 이대로는 못 끝내. 절대 못 끝내. 이렇게 할 거면은 뼈를 육 킬로그램가 아니고 삼 킬로그램만 사용했어야 돼요. 아직은 뼈에서 얘가 나올 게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. 얘도 소사골과 마찬가지로 사골이라고 여기 보시면은 고기뿐만 아니라 여기 도가니 같은 거 이런 것들 나오는데 요게 진짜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걸 드실 분은 지금 건지시는 게 좋습니다. 여섯 시간 정도 끓였기 때문에 더 이상 끓이게 되면 얘네 형체가 없어져요. 바닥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 흔들므로써 뼈에 붙어있던 고기들이 막 되게 막 발라지거든요. 다시 물에 보충하고 끓이겠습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시간은 여덟 시 십팔 분. 이렇게 잘 끓고 있는데 더 끓일 건데 너무 피곤해. 힘들어. 못 견디겠어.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내일 아침에 다시 끓이겠습니다. 갈 거야. 잘 거야. 저는 아침 오전 열 시 그 다음날이 됐습니다. 좀 늦장 좀 부렸어요. 제가 힘들어가지고. 요렇게 하루 지나면은 기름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기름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요 위에 지저분한 것들을 한 번에 뜨는 거예요. 기름이 다 떠지진 않아요. 망이 뭐라고 기름을 건질 수 있겠어요. 이렇게 나와있는 불순물들, 얘네들에서 기름이 계속 나올 거거든. 끝도 없이. 그러니까 이렇게 건져주는 게 좀 정신건강에 좋다. 다시 물이 끓고 나서부터 끓일게요. 그냥 계속 끓이는 거야. 오늘도 대략 한 세 번 정도는 더 할 생각이에요. 거의 뭐 엑기스 만드는 거죠. 엑기스. 이왕 사골 한번 산 거 만 원으로 아주 그냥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해보자고요. 자, 시간은 다시 네 시 일 분 전 열어보면 뼈가 살짝 보일 것 같은 그 정도까지 지금 끓어올랐고, 지금 완전 진국이에요. 이건 냉장고 들어가면은 금방 아예 그냥 젤리 정도가 아니고 칼로 썰어 먹어야 될 정도가 됐습니다. 그래도 난 더 할 거야. 마지막 한 번 더 졸여내고 더 할지 말지 결정할게요. 자, 다시 단추구멍까지 물을 채우고. 자, 저는 더 이상 못 기다리겠습니다. 좀 바쁘기도 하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. 그리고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 시간 계산은 안 되네. 지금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조금 더 졸았지 많이 졸지 않았어요. 이거는 진국이 아니고 엑기스야. 마지막 꿀팁. 불 끄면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아까 전에 우리가 한 번은 걷어냈지만 잔 기름들이 있습니다. 얼음이에요, 얼음. 얼음을 용만껏 집어넣으세요. 이 펄펄 끓는 거에다가 얼음을 집어넣었지만 이 얼음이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리진 않아요. 밑에까지 얼음이 가라앉는데 시간이 걸려요. 그리고 나서 이 얼음을 건지면 이 얼음에 이 기름이 묻어나오거든. 근데 너무 지금 바로 했다. 요거를 불을 꺼놓고 시간이 좀 지났을 때 한 1시간 정도 지나면은 뜨겁긴 하지만 막 얼음이 확확 녹아버릴 정도는 아니고 차가운 게 밑으로 내려가는 동안 이 얼음이 녹지 않습니다. 기름을 다 끌고 나와, 이 얼음이. 내 계획대로 제대로 되진 않았지만, 그리고 기름이 없어. 너무 내가 너무 아까 잘 건졌나봐. 이게 한두 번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불 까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은 딱 맞습니다. 자, 이제 스튜디오로 옮겨가지고 이거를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스튜디오로 다시 옮겨왔고, 아 힘들어. 너무 힘이 빠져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오는데 여기다 이렇게 담았습니다. 그리고 밖에서 상온에서 식으면 그 다음에 냉장 보관할 것입니다. 제 완성품은 팔 리터가 나왔습니다. 팔 리터. 저하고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지만 똑같이 하시려면 하시고. 자, 일단은 세 가지 비율로 하겠습니다. 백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대로 해가지고 이 국물의 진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하려면은 이거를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야 돼요. 국밥 일 인분 기준으로 보통은 오백 밀리리터를 넣기 때문에 오백 밀리리터씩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얘는 오십 퍼센트니까 요거 하나, 물 하나 넣겠습니다. 마지막 원액 반컵, 그리고 물 반컵. 지금 냉장고에서 이십사 시간 내뱉겠습니다. 아우, 이거 너무 길어. 전문점 따라잡기니까. 저는 일로와. 저는 또 이십사 시간이 지났고, 그래서 얘네들이 실험을 해본 결과를 말씀을 일단 드리겠습니다. 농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했던 백 퍼센트짜리, 백 퍼센트짜리는 이거는 국물이 아니에요. 보이시죠? 이건 국물이라고 보기가 너무 힘들어. 자, 거꾸로 엎었을 때 보이시죠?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그 정도로 젤라틴이 가득한 국물이다. 자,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순대국밥을 이렇게 하면 꼭 맛있느냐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진한 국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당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그건 취향에 맡길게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한 국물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주는 순대국밥집은 한 군데도 본 적이 없다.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. 솔직히 저는 알고 있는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가운데 거예요. 오십 퍼센트짜리. 요거는 쏟으면은 엎어져요. 근데 국물이 아니야. 얘도 여러분들이 아는 그런 물이 아니에요. 만약에 기름 같은 게 싫으시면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잘 벗겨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국물이 다 같이 떨어지거든. 요 정도 기름은 끓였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 생각하지만 그래도 싫다 그러면은 그냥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뜯어도 되고, 요걸로 겉을 살살 긁으세요. 살살. 그 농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뭐 거의 풀보다 더해 그 정도의 농도가 됩니다. 이런 농도. 첫 번째에도 한번 이렇게 떠드리면은 이런 식이에요.
얘 이런 족같은.
첫 번째를 떠드리면은 이런 식이에요. 그냥 젤리 칼로 썰어 먹어도 될 정도. 이 정도만 돼도 거의 뭐 예술로 나와요. 제가 좀 변태적인 성향이 있어가지고 뭐 돼지국밥, 순대국밥, 뭐 설렁탕 이런 거 사다 놓으면은 일부러 일단 냉장고에 갖다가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 젤리가 어느 정도 형성되는지 봐요. 이 정도만 돼줘도 굉장히 thank you인데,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엑기스 같은 거를 써서 하면은 이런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. 얘는 기름 같은 거 위에 떠 있는 거, 이거 기름이라고 보기도 힘들어. 이게 기름 맞나? 근데 이 정도 농도가 됩니다. 걸쭉해요. 근데 이걸로는 진국은 아니지만 맛은 나고, 여기서 대한민국의 모든 순대국밥집을 까는 게 아니고 그렇게 안 하는 집들도 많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농도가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순대국밥 맛이 나올 것이다. 그리고 순대국밥을 끓이면서 순대국밥에 대한 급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. 지금 고백하고 시작하자. 순대국밥은 이런 사골이나 이런 거를 넣지 않아요. 보통은 뭐냐, 돼지 머리를 끓여냅니다. 좀 국물이 이렇게 맑은 돼지국밥이 있고 뽀얀 돼지국밥이 있습니다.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을 뿐 돼지 머리로 한다. 어? 난 거기 갔더니 염통이랑 이런 거 많이 놔주던데 그건 따로 삶는 거지. 제대로 순대국밥이라면 머리를 사용합니다. 그거는 근데 왜 제가 이번에 머리를 안 사용하고 사골을 사용했냐면 그 이유는 하나예요. 그거는 돼지 머리 사용해가지고 편육이랑 부위별로 볼살, 항정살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특수 부위랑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, 그리고 순대는 어떻게 만드는지까지 그렇게 하려고 일부러 안 했습니다. 뭐 말이 길지만, 그럼 오늘 이 돼지 사골을 왜 뽑았냐? 여러분들한테 이 사골로는 돼지국밥, 돈코츠라멘, 나가사키 짬뽕 다 따로 풀겠습니다. 왜? 분량이 너무 방대해서. 전문점 따라잡기라니까 이제 제대로 궁금하시면 이거 돼지사골 한번 해놓고 냉동실에 얼리셔도 되고 하셔도 되겠죠? 여기까지 뽑았는데 나는 요 정도는 보여주고 끝내야 될 것 같아갖고 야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 쇼핑이나 식자재 마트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하도 많이 떠들어갖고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식자재 마트에서도 구할 수는 없고 오로지 인터넷에서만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뭐냐면 이런 게 관리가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건 돼지 간, 그리고 순대, 이런 피순대, 소창, 삶아놓은 거, 염통, 오소리 감투. 그런 순대국밥에서는 이걸 다 넣어주냐? 아니죠. 돼지 머리 부분을 거의 보통 씁니다. 그리고 염통 정도 따로 삶아서 줘요. 이거는 다 집집마다 다른 거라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. 이렇게 샀을 때 돈은 얼마 안 들지만 대용량으로 구매하실 때는 다 잘라가지고 냉동 상태 조금만 녹았을 때 봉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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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다 따로 소분해가지고 냉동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재냉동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? 완전히 해동돼가지고 막 다 썩어가는 거를 재냉동하면 안 좋겠지. 이런 걸 판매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왜냐면 책임을 지고 싶지 않으니까. 내가 책임을 지지 않으려면 재냉동하지 마세요. 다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. 근데 실제로 먹는 사람은 어떻다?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됩니다. 그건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, 그래서 쟤네들을 조금 썰어가지고 진짜 해드실 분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저걸 썰어가지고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거 빠졌네. 허파인데 허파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죠. 저도 좋아하고. 근데 더 간단한 방법, 이거 맞아요. 광고야. 광고는 광고인데 돈 십 원짜리 한 장 안 받고 하는 광고입니다. 그냥 좋은 마음에서 하는 거예요. 대구 사는 청년들인데 대구에 이 팔백국밥인가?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었어요. 가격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제가 그냥 확 후려쳤습니다. 어차피 광고비도 안 받으니까 가격이라도 싸게 해줘. 우리 구독자분들 만약에 원하시면 하나씩 사서 드실 수 있게 어디서 구매하는지는 밑에 보면은 링크가 있습니다. 제 부장에만 네이버 거기 있으니까 그거 누르세요. 누르시면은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순대만 먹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살코기 머리고기랑 삶아놓은 거, 그리고 오 인분짜리 육수, 거기다 이 계량컵까지. 마지막 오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 양념장 이거는 안 나가요. 이건 세트가 아니야. 요것만 세트를 해가지고 무료 배송해드리고, 제가 좋은 취지로 하는 거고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이것까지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. 떡인데 여기 그릭 요거트 떡이라 그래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말고도 종류가 네 종류가 랜덤으로 발송될 것입니다. 이거는 제 개인 능력과 개인 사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선물 드리고 싶습니다. 왜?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도움 주셨는데 저도 뭐라도 하나씩 넣어줘야지. 순대 먼저 해보겠습니다. 순대 몇 조각 썰을 거냐? 다섯 조각. 소심하게. 그냥 잡채만 들어있는 그런 순대 말고 이렇게 피순대 이런 것들 되게 맛있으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면 됩니다. 비싸지도 않아요 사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얘는 불에 켜겠습니다. 두 번째, 돼지 소창입니다. 소창. 염통. 염통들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요거는 오소리 감치입니다. 이렇게 생기네. 이거 쫄깃쫄깃하면서도 되게 맛있는. 이거는 허파입니다. 약간 들러갔는데 허파 아시잖아요. 부들부들한 거. 요 정도만 넣어주면 순댓국은 끝. 여기서 필요한 야채는 딱 한 가지. 파송송. 원하는 만큼. 너무 많은가? 자, 이제 국물이 끓기 시작하려 그러니까 모든 재료를 넣겠습니다. 뭐만 빼고 순대만 빼고. 지금 넣으면 그냥 다 풀어지고 없어요. 국물 지저분해지고. 그럴 거면 그냥 잡채를 넣고 잡채국을 끓여 먹는 게 낫습니다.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제가 말을 좀 많이 할게요. 제가 그 나가사키 짬뽕 육수 많이 사드시잖아요. 그것도 보여드릴 건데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은 이제 아하부장이 영상 올려도 뭐 그렇게까지 막 어 아하부장 올렸다 그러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몇 분 안 되시더라도 전 그분들을 위해 갖고 이걸 계속 할 것입니다. 자, 끓었습니다. 끓었으면 이제 불 끄고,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그냥 순댓국밥집에서 나오는 그 정도의 국물 색깔이에요. 딱 그 정도 비주얼이야. 딱, 딱 누가 봐도 냄새도 그렇고, 아, 냄새는 죽이네. 순대는 끓고 나서 넣어서 뚝배기가 빠글빠글 할 때 그냥 그때 넣고 나가줘야 그냥 그 잔열로 여기 안에서 뜨겁게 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여기다가 파 넣어주고, 파 들어갔어. 각종 내장에 뭐 다 들어갔어. 좋다는 거. 국물도 심지어 뼈를 이틀을 구워냈어. 먹어보면 맛있을까? 맛있는데? 간도 안 했는데 왜 간이 조금 된 거 같지? 쟤네들 소금을 넣고 삶았나? 그러진 않을 텐데? 국물은 미친 국물이야 정말. 이런 걸 맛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단계. 일단 소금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새우젓의 왕자 중에 왕자, 육젓입니다. 육젓. 새우젓 넣고 뭐 당연히 더 맛있지. 간이 맞으니까 더 맛있어요. 근데 새우젓을 넣었다 그래가지고 아까보다 뭐 우와 막 대단하다 뭐가 역시 육젓이야, 음 없어 그런 거. 제가 느낄 때 이런 맑은 국물에서는 후추, 후추를 원하는 만큼, 진짜로 자기가 좋아하시는 만큼, 저는 좋아하니까 많이. 이거는 맛을 완벽하게 변화시키지. 아, 약하게 떨어지는 숟가락입니다. 확실히 맛있어져. 이거는 후추를 좋아한다는 가정하에서. 어우, 야 이거 조미료 안 넣었는데 왜 이러냐고. 순대에 조미료가 들어갔나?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예상하셨겠지만 아하부장의 트레이드마크, 자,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입니다. 진짜 이렇게 조금만 카운트를 해서 조금만 넣습니다. 계량이 안 된다 이거죠. 요걸 넣고 나서 나 안 해. 그만할게. 갑니다. 이 마법의 가루의 힘이라는 거는 정말로 이거는 뭐 무시하고 뭐하고 그럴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 음식의 나중에 완성도를 저는 높여준다고 생각해요. 아까 전에 그것도 굉장히 맛있고, 그 집이 만약에 전통이 있는 집이다, 오래된 집이야, 그러면 미원 다시 다 안 넣고도 야 맛있다, 그리고 양념장에다가 막 마늘 다진 마늘 퍽퍽 해갖고 매콤한 거 해갖고 막 해갖고 어우 좋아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나는 새내기야. 이런 집에서 조미료를 배제하고 그냥 그 전통의 맛으로 간다고? 그거 어떻게 어필할 건데? 중요한 거 맛있다는 걸 강조해야지. 맛있다, 엠에스지, 불특정 다수, 일반적인 대중, 서민 이런 분들한테 맛있게 한 끼를 대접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조미료 쓰세요. 이걸 기준으로 돼지국밥, 돈코츠라멘, 나가사키 짬뽕까지 다 따라잡아 보겠습니다. 따라잡는 게 아니고 내게 더 맛있어. 백 그래.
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돼지국밥은 이 정도 농도밖에 안 된다고 얘기했었던 전분물처럼 흐르던 그놈입니다. 그놈에다가 저희가 허파랑 이런 거를 넣고 돼지고기랑 이런 거 넣고 했잖아요. 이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다릅니다. 뭐가 다르냐? 여러분들은 이런 아까 전에 그 진하지 않은 국물에서 뭐 겨우 요 정도의 무슨 고기 조금 넣었다 그래가지고 국물이 맛이 변하겠어? 훨씬 더 진해지겠어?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아예 그냥 하늘과 땅 차이예요. 그러니까 이 안에 넣고 고기를 끓여주는 집과 그냥 넣고 삶은 고기 넣고 끝내는 집이랑은 아예 차원이 다르다고. 잠깐 한번 끓여주는 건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전분처럼 흐르던 그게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세워놔도 거의 안 떨어집니다. 거의 지금 보시면 그냥 젤리 이렇게 해도 국물처럼 이렇게 되지 않고 거의 이런 수준이 됩니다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얕은 국물에서도 진하지 않은 국물에서도 충분히 고기 비율만 잘 맞춰서 한 번 더 끓여주면 굉장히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원래 국물이 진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모든 작품이 이상해지는 건 아니다. 마지막에 어떻게 하느냐, 그냥 이거 한번 대충 끓이지도 않고 그 옅은 국물 넣은 다음에 뜨거운 거 넣고 고기 그 안에 넣었어. 그럼 맛이 없지. 그건 당연한 거니까.